인사동 인사아트 프라자 사 층에서 사 층에서 전시합니다. 육 호 칠 호.
구월, 시월. 할머니는 칠월.
십팔 일
합천 계시는 분
도로. 어, 여기는 칠 관, 육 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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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제나
특별위원 퇴휴당 김종택 북정가, 남이 선생의 북정가입니다. 백두산성 마도진 두만강수 엄마부 남아 이십에 미편국을 한다면은 남아 이십이 미편국을 한다면 후세 수칭 대장 누가 후세 누가 대장부라 하겠는가. 북정가 남이 남이장군 시입니다.
잘 보셨어요? 그분 거 보셨어요?
아, 저분 것도 보고 여러 분
네. 선생님 내년에도 한번.
아,
원래는 저거 보는 적이 없어요. 보고 평심해.
초보부터 대가까지 회원들이 그냥 회원 아니래도 다 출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내가 대가가 돼갖고 이런 데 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초보에 온 사람도 돼요. 그래갖고 그냥 같이 더불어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는 거죠.
중보정 문자 전문 문자 석복 석복 재택 차일수 김철배 강현자 김춘자 정혁수 김정원 권미라 김예철 정성석 비산 정성식, 김봉기 선생, 이설련, 조정래, 유순자, 안권순, 변순석, 최윤정, 조영준, 박철 선생, 서정 박철 선생, 매화작품입니다. 매화작품 신영구 선생, 신영구 선생, 변효석, 이홍화 선생, 이홍화, 정광준, 박용수, 아, 삼돈 정태수 선생 작품입니다. 원영현, 삼돈 정태수 선생, 통, 통이라고 그래요. 을, 을사춘, 삼도훈, 조성주, 현병찬, 득순, 송현숙, 길도현, 백종희, 기영, 정지희, 송우영, 이원수, 정순외, 정자 조명희, 임성영, 최은재, 김난 선생, 천도 김난 선생, 이필숙 선생, 이역수, 강희춘, 강희춘, 강현, 송인도, 박재영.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아, 예, 예, 고맙습니다. 김창배 선생님, 김창배, 김경대, 아, 이원옥, 영호, 매원, 박영남 선생, 소나무하고 매화꽃, 장영희, 황희승, 임정자, 심옥이, 조재현.
이거 몇 시까지지요?